안녕하세요. 겨울로 접어드는 스산한 늦가을. 오늘은 얼마 전 정비구역 지정 주민 공람을 마친 가칭 공덕 A구역 정보입니다. 공덕 A구역 공람된 정비계획 핵심은 1535세대 건축계획이 주요 내용이죠. 현재 세대수 973세대에서 562세대가 증가했는데 임대세대를 빼면 일반 분양세대는 300세대에 약간 못 미치죠. 요즘 조합원 1대1 분양이 대세이고 내 집 좀 싸게 아파트로 업그레이드 시키는 분위기 속에서 공덕 A구역은 그래도 사업성이 좋은 거죠. 더군다나 지난 7월에 서울시가 발표한 공덕 7구역과 청파 2구역까지 포함한 3개소 신속통합기획 재개발구역 4,100여 세대 통합계획안은 그 중앙에 자리한 공덕 A구역을 빛나게 합니다. 마포구 공덕과 용산구 청파 주거인프라를 한데 묶어 프리미엄 단지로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예상되죠. 마포대로에서 만리제로, 청파로까지 보행 녹지가 이어지고 만리제로 옹벽 철거와 단차까지 해결하니 도보 이동도 가능한 강북 도심 대단지로 변모할 계획입니다. 공덕 A구역 소유자들에게 배포된 분담금 추산액 정보에 보면 84타입 조합원 분양가 약 11억 2천, 인접지 청파 2구역에 비해 2억 5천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조합원 대비 건축 세대수 때문이죠. 내년 초 일반 분양 예정인 공덕 1구역 마포자이 힐스테이트 분양가를 14억 이상 15억까지 예상하니 공덕 A구역 조합원 분양가 11억은 경쟁력이 있다고 봅니다. 공덕 A구역은 서울역과 공덕역, 최대 환승역을 지척에 두고 있어 재개발 입지로는 최상급이라고 할 수 있죠. 현재 추정 감정평가 기준 프리미엄 1억 중반에서 2억 후반 매물이 있고 공덕 A구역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실거주와 주택임대사업 용도로만 매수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공덕에서 청파 3개소 4,100여 세대 통합개발구역 중 센터인 공덕 A구역 소개한 장짱이었습니다.